살아보니 만족하는 인테리어 네 가지. 입주 이 년차 이건 꼭 하세요. 첫 번째, 실링팬. 추운 겨울엔 위로, 여름엔 아래로 틀 수 있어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하고 자리 차지 없어 깔끔해요. 무엇보다 바람이 골고루 퍼져서 냉난방비 절약 가능. 두 번째, 매립형 주방후드. 매립형이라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리모컨 하나로 일, 이, 삼 단계 풍량 조절에 조명도 켜지고 성능도 만족스러워요. 세 번째, 휴젠트 환풍기. 아, 이건 진짜 꼭 하세요. 우리 집 화장실 뽀송하게 유지하는 비결. 샤워 한번 하고 나면 온데만데 난리가 나는데 제습 모드 한 시간만 틀어주면 거짓말처럼 뽀송해지고 물때 곰팡이도 훨씬 덜 생겨요. 온풍 냉풍 둘 다 가능해 추운 겨울엔 따뜻하게, 한여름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강력한 드라이 기능으로 샤워 후 젖은 머리 가뿐하게 말리고 씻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블루투스 연결해 좋아하는 노래 틀어주면 매일매일 샤워 시간만 기다려요. 전문기사님 오셔서 삼십 분 만에 뚝딱 설치 가능. 전기료도 한 달 삼천 원이면 끝. 다시 해도 휴젠트는 꼭 할 거예요. 마지막 식량창고 팬트리. 홈이 있어서 칸칸마다 높이 조절 가능하고 채우는 재미가 있는 우리 집 식량창고.